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안성경침례교회 주영훈 목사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빌레몬서 일 장 팔 절, 구 절, 십 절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큰 담력을 가지고 마땅히 해야 할 것을 네게 명령할 수도 있지만 사랑으로 인하여 나 바울은 나이 많은 자로서 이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죄수로서 오히려 네게 간청하노라. 내가 갇힌 중에 낳은 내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청하노니. 십칠 절 보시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여긴다면 그를 나와 같이 영접하라. 만일 그가 내게 잘못을 저질렀거나 갚아야 할 빚이 있다면 내게로 넘기라. 갚아야 할 빚이 있다면 내게로 넘기라. 나 바울은 친필로 썼노니 내가 그것을 갚으리라. 그러나 나는 네가 비록 나에게 빚진 것이 있다 해도 말하지 않겠노라. 아멘. 십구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이 시간 저는 당신의 죄는 전가되었는가 라는 제목으로 설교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파하고자 합니다. 당신의 죄는 전가되었습니까? 어떤 나라에 나라를 잘 다스렸던 현명한 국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성의 풍기가 날로 문란해지는 것을 보다 못해 국왕은 엄한 법령을 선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것은 국법으로 앞으로 풍기를 문란하게 하는 모든 자는 그 누구를 막론하고 두 눈을 뺄 것이라고 국법을 정하였습니다. 그 뒤로 백성들은 스스로 삶과 행동을 조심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국왕은 자신의 아들 왕자가 풍기를 문란하게 했다는 사실을 전해 들었습니다. 마침내 왕자는 임금 앞에 끌려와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신하들은 과연 임금이 사랑하는 아들의 두 눈을 국법대로 뺄 것인지 긴장하면서 지켜보았습니다. 임금은 서슴없이 명령을 내립니다. 왕자라 할지라도 국법을 어긴 이상 형벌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어서 왕자의 두 눈을 빼라. 신하들은 아니 되옵니다. 아무리 나라의 법이 엄하다 할지라도 단 하나밖에 없는 다음 왕위를 이을 왕자님께 그런 가혹한 형벌을 내리시는 것은 이것은 나라의 크나큰 손실이 옵니다. 이번만큼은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이 많은 신하가 임금에게 간곡히 간청을 합니다. 하지만 국왕은 고개를 설레설레 저었습니다. 어서 국법대로 집행관은 왕자의 눈을 두 눈을 빼라. 집행관은 어쩔 수 없이 칼을 들어서 한쪽 눈을 왕자의 눈을 뺐습니다. 집행관이 다시 왕자의 한쪽 눈을 마저 빼려고 칼을 들자 임금은 갑자기 손을 저으며 명령했습니다. 잠깐만, 집행관은 듣거라. 왕자의 형벌은 한쪽 눈을 뺀 것으로 족하다.
그러나 법대로 집행해야 하는 것이 도리이니 왕자 대신 짐의 한쪽 눈을 빼도록 하라. 예, 신하들은 말렸습니다. 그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옵니다. 명령을 거두어서 예, 이 상태로 끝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임금은 귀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집행관은 어서 짐의 한쪽 눈을 빼거라. 집행관은 고개를 숙인 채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폐하, 소인이 죽는 한이 있어도 집행관 그 명령만은 저는 그걸 수행할 수 없습니다. 집행관이 움직이지 않자 임금은 스스로 칼을 빼어서 자신의 한쪽 눈을 뺐습니다. 이로써 나도 국법을 지켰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나라는 국법을 잘 다스리고 잘 지키는 나라가 되었다고 합니다. 나라가 정한 법에서는 예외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죠. 방금 저는 봉독한 이 빌레몬서 일 장에서 이 이야기와 비슷한 일이 여러분에게 소개가 됩니다. 오늘 본 말씀을 보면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유익한이라는 뜻을 가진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당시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주인의 물건을 훔치고 로마로 도망하였다가 잡혀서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의 죄수가 되었지만 오네시모는 자신의 사욕을 채우기 위해 죄를 지은 범죄자, 바로 죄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네시모는 하나님을 믿어서 자신의 죄를 돌이켜 회심하게 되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빌레몬서라는 서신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더불어 그를 다시 빌레몬에게 보내는 서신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말합니다. 팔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큰 담력을 가지고 마땅히 해야 할 것을 네게 명령할 수도 있지만 사랑으로 인하여 나 바울은 바, 나이 많은 자로서 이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죄수로서 오히려 네게 간청하노라. 내가 갇힌 중에 낳은 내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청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여긴다면 그를 나와 같이 영접하라. 이제 용서하라는 얘기죠. 만일 그가 내게 잘못을 저질렀거나 갚아야 할 빚이 있다면 내게로 넘기라. 그 모든 것은 나에게 넘기라. 나 바울은 친필로 썼노니 내가 그것을 갚으리라. 그러나 나는 내가 비록 나에게 빚진 것이 있다 해도 말하지 않겠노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로 오네시모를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참으로 사랑 어린 부탁이죠. 사도 바울은 성도인 빌레몬에게 여러 가지로 그리스도 안에서 부탁 이상으로 명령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철저하게 개인의 그리스도인의 인격체로서 존중하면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나를 동역자로 여긴다면, 갚아야 할 빚이 있다면 내게로 넘기라 했습니다. 거듭난 오네시모는 사도 바울의 정말 신용장이었습니다. 자신이 오네시모에 대한 보, 그 오네시모에 대해서 보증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가 바로 여러분의 죄들을, 여러분의 지금 모든 죄들을 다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키고 여러분은 죄로부터 안전할 것이라고 보증해 준다면 사실 인간에게 있어서 이거보다도 더 큰 축복의 기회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에는 죄를 지은 사람을 대신해서 형벌을 받게 하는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제가 볼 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 그런 법이 있다면 아마도 상당수의 사람들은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대신 법정에 서거나 형을 집행을 받는 일이 아마도 많이 있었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죄과나 즉 잘못이나 책임 등을 남에게 넘겨 씌우는 것 또는 누군가에게 무엇을 넘겨주는 것 혹은 어떤 것을 누군가의 계좌에 넣어주는 것을 법률 용어로 바로 전가라고 합니다. 인류가 지난 육천 년 동안 살아온 이래 전무후무한 가장 큰 전가 사건이 이 땅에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온 인류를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관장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루신 사건입니다. 이 전무후무한 바로 전가 사건이 바로 여러분에게도 연루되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 말씀에서 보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는 모든 사람이 죄를 졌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류의 처음 사람인 아담과 이브의 범죄로 인해서 인류는 죄악으로 급속히 물들어갔습니다. 마치 아버지 어머니의 유전자 인자가 그대로 후세에게 전가되었듯이 그 죄성까지도 지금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것입니다. 성경은 죄의 결과는 곧 인간의 죽음으로 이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유로 한 사람에 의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죄에 의하여 사망이 왔으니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죄를 졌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전달되었느니라. 여러분, 죄를 짓기면, 지으면 그 결론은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육신의 죄들의 몸을, 몸이 죽는 것일 뿐 근본적인 죄 문제는 여전히 그 사람에게 남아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 자신의 혼의 죄 문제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이성과 사고와 판단, 생각들 모두가 이미 성경은 그 사람이 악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히느니라. 이는 속에서, 즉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간음과 음행과 살인과 도둑질과 탐욕과 악의와 사기와 방탕과 악한 눈과 하나님을 모독함과 교만과 어리석음이기 때문이니 이런 모든 악한 것은 속에서 나와 그 사람을 더럽히느니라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과 생각과 손과 발 모든 것이 다 아, 죄를 진다는 것입니다. 이 죄를, 이 죄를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죽으면 그 사람은 죽어서 그 혼은 곧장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지옥이 어떤 곳인 줄 아십니까? 지옥은 요즘 나오는 만화, 만화나 동화나 아니면 환타지 소설 영화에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런 허구와 거짓말만 듣고 보아와서 실제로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직접 지옥이라고 말씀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손이 너를 실족게 하거든 잘라버리라 했습니다. 두 손을 가지고 결코 꺼지지 않는 불속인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불구자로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나으리라 했습니다. 네 발이 너를 실족게 하거든 잘라버리라. 두 발을 가지고 결코 꺼지지 않는 불속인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저런 발으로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나으리라. 네 눈이 너를 실족게 하거든 뽑아버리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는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나으리라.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그곳은 지옥입니다. 그들의 벌레는 바로 인간의 모든 결과물입니다. 불도 꺼지지 않는 것은 바로 지옥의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두 눈을 뽑더라도, 여러분의 발을 자르더라도, 손을 자르더라도 절대 지옥은 가지 말라고 성경은 경고합니다. 지옥은 결코 허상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여러분의 살아있는 동안 지은 죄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런 모든 상상과 손과 발, 마음으로 지은 죄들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여러분은 여러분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지옥에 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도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가 죄로 인하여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서, 형벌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불쌍한 바로 인간을 위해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가장 위대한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세워놓으셨습니다. 그 일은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정죄하려 하심이 아니에요 그를 통하여 세상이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셔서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죄를 지으면 죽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지옥에 간다는 사실은 불변의 법칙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철칙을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도 이 불변의 법칙을 어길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는 그를 우리를 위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 여러분과 저의 모든 죄의 목록은 이미 예수님께서 거두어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의를 바로 여러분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완벽한 전가 사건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옮겨 자신에게 지우셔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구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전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의 죄들, 죄들로, 죄들로 인하여 한 번 고난을 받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육신으로는 죽임을 당하셨으나 성령에 의하여 살림을 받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셔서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셨으니 기록되기를 나무에 매달린 자는 누구나 저주받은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자신이 저주가 되어 되시고 죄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죄와 현재의 죄와 미래의 모든 죄들까지도 다 예수님께서 해결해 놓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죽으면 지옥에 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로부터 구하여 나셔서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으니 그 안에서 우리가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 곧 죄들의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인간의 피가 아닌 죄 없는 하나님의 보혈입니다. 이제 그 유일한 길은 여러분 자신은 죄인이고 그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누구든지 하늘나라 낙원에 가지 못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실을 마음에 믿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간음과 음행과 더러운 것과 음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질투와 분노와 투쟁과 분열과 이단들과 시기와 살인과 술 취함과 흥청거림과 또 그와 같은 죄들이 만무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뒤에는 심판에 정해진 사실을 사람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반드시 자신의 죄를, 여러분의 죄를 해결받아야 합니다. 그 유일한 길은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죄 문제를 누군가가 전가해 줘야 합니다. 여러분의 죄를 가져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죄를 전가받았습니까? 전가되었습니까? 여러분은 자신의 죄가 전가되었습니까? 여러분의 죄는 불교의 석가도, 이슬람의 마호멧도, 로마 카톨릭의 교황도, 추기경도, 달라이 라마도 그 어떤 죄인들도 대신해서 해결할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육신에 따라 살면서 육신의 것들을 심었고 수많은 죄들을 지었습니다. 남은 것은 죽음과 영원한 지옥의 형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영원한 것, 즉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모든 죄의 목록을 다 자신에게로 전가시켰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 먼저 여러분 자신이 죄인임을 시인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렇게 하시는 것은 쉽습니다. 성경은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말씀하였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구원받기 원하시면 이렇게 저를 따라서 여러분 마음으로 믿으시면서 기도하십시오. 제가 기도할 때 여러분 마음으로 따라서 입으로 고백하시면 지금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죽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갈보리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오늘 알았습니다. 이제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저의 구주로 믿고 받아들입니다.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제 생애를 인도해 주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여러분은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하셨다면 여러분이 이제 구원받았음을 확신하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육신에 따른 죄의 종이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감정을 신뢰하지 마십시오. 감정은 변하게 됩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또 아무도 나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지 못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이렇게 굳게 믿으십시오. 여러분이 구원받은 이후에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해야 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대로 믿는 지역교회에 출석하셔서 경배에 참여하시고 교제하시고 바른 말씀으로 양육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른 성경을 읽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십시오. 기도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구원받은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성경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양육받으시길 바랍니다. 혹 믿음의 생활에 필요한 도움을 받기 원하시면 저희 천안성경침례교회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